이재명 정부는 앞으로 오 년간의 국정 운영 계획인 국정과제 관리계획을 확정하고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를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. 이번 계획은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, 세계를 이끄는 혁신 경제, 모두가 잘 사는 균형 성장, 기본이 튼튼한 사회, 국익 중심의 외교 안보라는 오 대 국정 목표 아래 이십삼 대 추진 전략과 백이십삼 대 과제로 구성되었습니다. 보건의료 부문에서는 기본이 튼튼한 사회라는 목표 아래 지속 가능한 보건의료 체계 전환, 지역 격차 해소 및 필수 의료 확충, 일차 의료 기반 건강, 돌봄 강화, 국민 의료비 부담 완화에 중점을 둡니다. 이를 위해 건강보험 재정 안정화를 위해 사무장병원 단속 강화, 약가 산정 체계 개선, 주기적 약가 조정 체계 마련이 추진되며 수술 처치 등 저평가된 건보 수가 인상과 영상진단 검사 등 고평가된 수가는 현실화하기 위한 상시 조정 체계가 구축될 예정입니다. 또한 의료기관 규모에 따른 획일적인 건강보험 수가 가산 체계는 환자의 건강성과와 효율성을 중심으로 한 성과 보상제로 전환되고, 필수 의료 및 공공의료 인력 확충과 지역 격차 해소를 위해 지역 수가제 신설, 필수 의료 분야 의료사고 국가책임 강화, 지역의사제 도입 등이 포함되었습니다. 비대면 진료 확대도 본격 추진되어 농어촌 등 의료 취약지 대상 보건소에 비대면 진료 원격 협진 체계가 구축되고 공적 전자처방 전 전송 시스템이 마련될 계획이며, 지역사회 주치의 모델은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형태로 설계됩니다. 국민 의료비 부담 완화를 위해 비급여 부담을 완화하고 과잉진료 우려가 큰 비급여 항목은 단계적으로 급여화하여 적정 진료와 가격 전환을 유도하며, 환자 동의서를 의무화하고 의료적 필요성과 비용 효과성이 검증된 항목은 건강보험 적용을 확대할 방침입니다.